또 여러분들 드리려고 산 거 사실 아까워하면 안 되는데, 아, 솔직히 솔직히 좀 아깝. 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제가 뭐 이전에 이벤트 걸 때 뭐 다른 제품들은 다 있는 거였는데 에어팟 프로만 뭐 이제 출시를 안 해서 뭐 이벤트 상품으로 걸긴 했지만 구매는 안 했었어요. 그래서 우선 제가 가서 사왔습니다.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맞네요. 오케이, 재고 많고 얼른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번호 먼저 눌러주세요.
네, 아, 네, 수고하세요.
영수증 보고 가십시오.
이렇게 사온 에어팟 프로를 아, 리뷰를 하고 드릴까, 아니면은 실제 이벤트 영상에서 이야기한 대로 뭐 미개봉으로 드릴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왕 드리는 거 약속한 대로 미개봉으로 드리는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미개봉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리뷰는 해야겠고, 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제가 지인에게 이 에어팟 프로를 빌려왔어요. 뭐 어쨌든 새 거는 아니지만 한번 리뷰를 해보고, 사실은 오늘 리뷰는 얘의 리뷰가 아니고 저는 이번에 에어팟 투 무선 충전을 또 하나 샀어요. 이건 이제 제가 쓰려고 산 건데 얘와 얘를 비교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요즘에 되게 이슈인 제품이 있는 거예요. 제가 뭐 자주 가는 이제 커뮤니티가 있는데 거기에서 요런 게 출시가 됐습니다. 자, 얘가 뭐냐면은 컴플라이 폼팁이에요. 컴플라이 폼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픈형에는 폼팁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다 커널형만 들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이 오픈형에도 맞을 수 있게 주위를 감싸면서 소리를 조금 커널형처럼 바꿔주는 제품이 있다 해서 음, 어차피 제가 이거 계속 쓸 거니까 얘도 같이 샀습니다. 그러면 이 에어팟 프로와 이 에어팟 투의 소리가 비슷해지지 않을까요? 얘도 커널형으로 바꿔주니까. 물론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없다는 전제하에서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비슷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보시면 이렇게 어, 뭐 Soft Connect by 컴플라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 페어가 들어있다고 해요. 그러면 총 네 개가 들어있는 거죠. 두 쌍이. 한번 열어보죠. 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총 네 개가 들어있고요. 보시면은 오른쪽 왼쪽에 이렇게 글씨가 써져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왼쪽을 잘 맞춰서 연결하면 되고요. 이 폼팁 같은 경우에는 안에 앞에가 이렇게 좀 귀를 꽉 막아줘서 좀 소리에 집중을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얘는 좀 딱 잡혀서 천천히 부풀어 올라야 되는데 얘는 그냥 스폰지네요. 아, 이렇게 케이스도 있습니다. 아마 뭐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넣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갖고 다니다가 이제 뭐 필요하면은 꺼내서 쓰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에어팟 투 같은 경우에는 이 컴플라이 폼팁을 연결하면은 뚜껑이 안 닫혀요. 그래서 항상 빼서 여기다 보관을 하고, 그리고 다시 또 사용하려면 껴야 되는 건 좀 불편하긴 한 것 같습니다. 여튼 그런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필요한지, 정말 성능이 괜찮은지 볼게요. 의도치 않게 에어팟 투 개봉기가 돼버렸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확실히 이 애플 제품은 비닐 벗기는 맛이 어우 좋습니다. 앞에 이렇게 이제 애플 관련, 그다음에 아마 스티커도 있겠죠. 그리고 깨끗한 에어팟 투가 들어 있습니다. 얘는 무선 충전이라서 물론 이제 유선 충전 포트도 있지만 이 앞쪽에 그 엘이디가 있어요. 그래서 충전이 되는지 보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보통 이렇게 열면 그쵸, 나와야죠. 바로 나오고 잠금 해제해서 연결을 해서, 자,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에어팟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이랑 상성이 너무 좋죠. 열면 연결 끝. 자, 그럼 한번 실리콘 팁을 연결을 해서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이제 오른쪽이니까 오른쪽을 연결을 하고요. 연결을 할 때 이런 이제 그 사운드 나오는 홀들 있죠. 이 홀들이 정확하게 맞아야 돼요. 이렇게 구멍이 잘 맞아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메인 홀이니까 딱 맞춰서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이 구멍도 다 나와 있어요. 다 홀들 다 나와 있는데 이게 약간 조금 애매해요. 아무래도 폼팁은 쫀득쫀득한 맛이 있어야 돼. 그게 너무 없이 그냥 완전 스펀지네요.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자, 양쪽 다 끼우고 착용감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요. 커널형 치고는 그렇게 차음이 되지는 않네요. 아무래도 이제 원래 커널형으로 나온 건 아니고 오픈형을 커널형으로 바꾸다 보니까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펀지가 귀를 꽉 채우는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딱 고정이 되는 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에어팟 원이나 투는 오픈형이어서 이렇게 돌아다니다 떨어질 수 있다 하는데 얘는 떨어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떨어지면 확실히 티가 납니다. 자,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 샘 스미스의 Stay With Me를 듣고 있는데요. 어, 이게 어, 확실히 베이스가 너무 강해지는데요. 음색이 완전 바뀌어요. 음, 저는 오픈형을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이제 오픈형 이어폰이 많이 없어서 뭐 이어버드나 이런 에어팟을 사용을 하는데요. 오픈형의 장점은 이제 밖에 소리도 들리고 이 소리도 들려서 좀 자연스럽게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커널형으로 억지로 만들어서 들으니까 베이스가 너무 강해지는데, 이게 원래 제조가 베이스가 강하게 세팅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좀 베이스가 뭉개지는 건 있어요. 그리고 제가 들은 게 일반적인 팝이잖아요. 샘 스미스 노래. 그러니까 이게 보컬이나 이런 것들이 약간 이렇게 뭉게뭉개지는 점은 있네요. 그냥 빼고 듣는 게 훨씬 깔끔하기는 합니다. 그럼 실제로 에어팟 프로랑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는 저 좀 달라요. 원래 에어팟 원과 투는 세로로 되어 있었으면 얘는 가로로 길게 되어 있고요. 두께도 약간 두꺼워지긴 했습니다. 근데 체감 차이는 뭐 그렇게 크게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뭐 모양도 사실 화이트로 좀 비슷하고, 얘가 이제 에어팟 원이나 투와 다른 점은 바로 길이죠. 보이시나요?
자, 요 길이가 굉장히 짧아졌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착용을 하면 오른쪽을 봤을 때는 얘가 좀 많이 내려오고 왼쪽을 보면은 조금 깔끔한 맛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차음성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착용감은 아무래도 에어팟 프로가 좋기는 합니다. 그 외에는 모르겠어요. 얘가 이제 폼팁이 있으니까 조금 더 꽉 잡아주는 느낌은 있기는 있네요. 자, 그러면 한번 청음을 해볼게요. 에어팟 프로 소리는 어떤지. 그냥 에어팟 투를 폼팁 없이 사용했을 때보다는 네, 베이스가 좀 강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분들 리뷰가 왜 treble을 좀 올려야 된다는지 좀 이해가 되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 커널형으로 만든 이 팁을 연결을 한 거보다는 베이스가 많이 줄어요. 그만큼 얘가 굉장히 베이스가 강하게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나는 베이스 정말 빵빵 터지는 게 좋다 하면은 좋을 수는 있는데 그렇게 깔끔한 베이스가 아니라서 그게 좀 아쉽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렇게 두 개의 에어팟을 비교를 했는데요. 일반 에어팟 원, 투 같은 경우에는 오픈형이어서 소리가 그냥 깔끔하고 음색이나 음질이 굉장히 무난해요. 뭐 솔직히 커널형처럼 소리가 정확하게 집중이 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냥 굉장히 잘 사용했죠. 지금까지 다 잘 사용했으니까. 근데 이렇게 폼팁을 연결을 하면 이제 커널형으로 바뀌어서 어느 정도 소리가 집중이 되고 차음이 되고 하는 것들은 좋은데, 근데 이제 베이스가 좀 강해져요. 그리고 그 베이스가 그렇게 깔끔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에어팟 프로는 베이스가 이것만큼 그렇게 강하진 않지만 일반 에어팟보다는 좀 강하고, 그리고 착용감이나 이런 것도 좋고 커널형이고, 그 다음에 노이즈 cancelling이 있잖아요. 우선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제가 아까 좀 사용해 봤는데 와, 진짜 너무 좋아요. 어, 소니 노이즈 cancelling이 먼저 나왔죠. 이거랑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거의 막상막하, 그 다음에 약간의 특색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건 나중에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이만 원으로 에어팟 투를 에어팟 프로로 업그레이드 하는 거는 뭐 거의 불가능한 것 같고요. 약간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에어팟 투가 있는데 커널형으로 바꿔 쓰고 싶은 분들은 한번 구매해 볼 만할 것 같아요. 지금 사운드캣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 구천구백 원에 팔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는 오픈형을 너무 좋아해서 이제 에어팟 프로를 하나 더 사려다가 에어팟 투를 샀어요. 근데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는 꽂고 얘기도 해야 되고 운전도 해야 되고 이럴 때는 얘는 커널형이어서 좀 불편해요. 그래서 그냥 이제 요 오픈형을 사용하는 게 저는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 신제품이라서 그런지 좀 사용해 보고 싶기는 하고, 또 여러분들 드리려고 산 거 사실 아까워하면 안 되는데, 아, 솔직히 솔직히 좀 아깝다.